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간밤에 어, 미국 증시, 음, 제가 뭐 새벽 뜬 눈으로 새고 여러분들한테 뭐 말씀을 해드릴 수도 있겠지만, 역시나 미국 증시 안 좋으면 어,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역시나 영향을 받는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영향을 받고, 어, 미국 시장이 좋으면 좋은 대로 코스피도 올라가야 되는데 코스피는 또 반대로 움직일 때도 상당히 많죠. 자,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그 기업, 우리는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죠. 자, 그래도 삼성전자는 열심히, 어, 열심히 잘만 하면 됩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름 저의 내피셜도 어, 상당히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떻는지도 한번 저도 한번 묻고 싶습니다. 자, 일단 반도체 대전환점이라고 어, 제가 말씀드렸는데, 일단 여러분 <clears throat> 인텔이 일전에 여러분 삼월 달에 파운드리 시장을 다시 한번 재진출하겠다고 선언을 했죠. 물론 자기네들 뭐 미국, 미국 정부에 어, 어떻게 보면 미국 정부가 어느 정도 뒤에서 받쳐주고 인텔이 뛰어들지 않았는가, 그래 생각도 해볼 수 있는데, 물론 인텔 내부에서는 어, 일단은 대만 어, 반도체 제조사가 어떻게 보면 대만이죠. TSMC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일단 아시아에 상당히 어, 편중이 많이 돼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인텔의 팻 겔싱어죠. 음, 이분이 일단은 어, 반도체가 제대로 어, 공급되지 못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 파운드리 재진출을 선언한다, 그런 뉘앙스인 것 같은데, 일단 뭐 여러 가지 뭐 믿는 구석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재진출을 선언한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뭐 자기네들의 어, 독보적인 이 반도체에 관련된 어, 핵심적인 어, 위치에 있는 거죠, 인텔은. 그렇기 때문에 뭐 기존의 미국의 그 거대 팹리스들, 아이티 업체 상당히 많습니다. 아마존과 시스코, 뭐 에릭스, 뭐, 어, 뭐 구글, 아이비엠, 마이크로소프트, 퀄컴, 어, 즐비하죠. 자, 얘네들하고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그리고 얘네들하고 뭐 협력도 강화를 하면서 같은 미국 동종업계로서 뭐 많이 도와주지 않을까 이래 생각을 하고, 어, 애리조나에 반도체 공장도 건설하고, 어, 여러 가지 많이 펼치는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나름 인텔은 어, 지금 속속 어, 절대 씨피유의 절대 강자지만 에이엠디 그리고 엔비디아 그리고 계속해서 인텔로부터 독립을 해 나가죠. 어, 애플은 벌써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뭐 거대 아이티 공룡들 같은 경우에도 떨어져 나가는 어, 추세입니다.
항간에 그 인텔의 그 투자자들 중에 힘이 있는, 어, 몇몇, 어, 투자, 어, 투자 업계죠. 음, 물론 인텔 보고, 어, 너네들은, 어, 씨피유에 집중을 하고 반도체 설계에 집중을 하고 파운드리는 따로, 어, 외주를 집중해라. 이 정도까지 압력까지, 어, 초반에는 있었는데, 음, 물론 그걸 깍 완전히 깨부수고, 어, 파운드리 재진출을 선언한 거죠. 자, 향후 어떻게 될지 그 선언을 하고 나서도, 어, 언론에 보도가 많았습니다. 향후 삼성전자와 그리고 TSMC 그리고 인텔 향후 삼 강 구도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름 뭐 인텔이 더 조급한 거죠. 물론 큰 제목에서 보시듯이 일단은 뭐 세계 삼 위 글로벌 파운드리 업체를 지금 인수설이 지금 불거져 나왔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글로벌 파운드리가 유엠씨하고 거의 뭐 점유율은 칠 퍼센트죠. 뭐 일단 인수하겠다는 게 월스트리트 저널을 통해서, 어 일단은 인용을 해서 났는데 확실치는 않습니다. 어, 글로벌 파운드리 측에서도 아직까지 아무것도, 어, 논의한 바가 없다고 밝혔듯이, 일단 뭐 내부적으로 인텔 내부적으로 뭐 얘기가 나온 건지 그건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이 얘기가 터져 나오고 나서 뭐 TSMC는 파운드리의 절대 강자로서 뭐 질주를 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인텔이 더 다급한지 모르겠지만 승부수를 다시 한번 던졌다. 그리고 뭐 삼성전자는 당연히 샌드위치죠. 어, 어떻게 될지 가봐야 아는 문제겠지만, 일단은 뭐 인텔이, 음, 승부수를 던진 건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초미세 공정의 선택과 집중으로 진행형이지만, 어떻게 보면 삼-, 절대 삼 강으로, 어, 좁혀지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고, 대전환이라는 건, 음, 역시나 삼성전자가 대형 악재가 터진 게 아니라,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메모리의 절대 강자입니다. 자, 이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죠. 그리고 뭐 삼 위, 사 위 어떻게 보면 떨어질 수도 있는데 마이크론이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마이크론에 대한, 어, 그러한 언론 보도는 어떻게 보면 초미세 공정 그리고 초격차 기술, 뭐 메모리를 떠나서, 어, 그리고 파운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어느 한 지점에, 어, 이 위 후발업체들은 결국에는, 어, 기술은 거의 비슷하게 결국 모이겠죠. 왜냐하면 기술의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후발주자들은 결국에는 뭐 캐파 싸움이겠지만, 어, 규모에서 결국 큰, 어, 업체가 결국에는 독식을 하는 구조겠지만, 특히나 반도체가 그렇죠. 근데 메모리에서 뭐 마이크론이 뭐 백칠십육 단, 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어, 세계 최초, 어, D램, 음, 십 나노죠.
이걸 먼저, 어, 생산을 하고, 어, 삼성전자 메모리가, 어, 위기에 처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삼성전자 메모리 일 위지만 삼 위 업체가, 어, 설레발을 치니까, 어, 언론 보도에서는 삼성의 위기론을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거와 같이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 파운드리입니다. 삼성전자 어차피 추격자였고, 근데 갑자기 삼 위가 될 업체, 물론 인텔이겠죠. 향후 뭐 규모나 보나, 어, 전통적인, 어, 강자죠. 이 인텔이 뭐 파운드리, 글로벌 파운드리를 인수를 하지 않더라도 향후에 삼강구도에 가장 강력한 후보죠, 인텔이. 근데 인텔이 그 글로벌 파운드리를 뭐 아직까지 결정난 것도 아니지만 인수를 하고, 어, 당당하게 삼강 체제에 확실히 들어온다면 가장 겁을 내야 될 업체는 바로 TSMC입니다. 어, 그래서 뭐 간밤에 TSMC의 뭐 주가가 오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하고, 그리고 대만 가권지수죠. 대만의 증시에서도 뭐 빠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단순히 생각해봐도 TSMC가 뭐 아무리 뭐 오십 퍼센트 독보적인 일 위를 한다 하더라도 갑자기 이러한 언론 보도가 나오면 결국에는 일 위 업체가 어떻게 보면 악재죠, 악재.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삼성전자가 메모리 일 위지만 삼 위가 뭔가 모르는 그런 호재나 기술 개발이나 이런 게 나오면 어, 삼성전자 메모리가 위기에 처했다 이런 얘기가 막 터져 나오듯이 대만의 TSMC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게 본다면, 어, 대만의 TSMC를, 음, 추격할 수 있는 건 역시나 삼성전자는 초미세 공정으로 추격하는 거고, 그리고 파운드리 인텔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초미세 공정에서는, 음, 나름 아직까지는 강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력이 있기 때문에 물론 자국의 거대 팹리스들의 등을 업고 수주에 있어서는 삼성전자보다는 어떻게 보면 더 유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TSMC가, 어, 좀 더 똥줄을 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해보지만, 일단 향후 다가오는 뭐 이 년, 삼 년, 향후 수년 내에, 어, 삼강 체제로, 어, 좁혀지면 향후 이 파운드리에서 어떠한 지각 변동이 생길지 그는 아무도 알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절대 강자가, 어, 갑자기 일 위를 뺏기거나, 그리고 삼성전자의 초미세 공정 이 기술력이 갑자기 인텔로부터 따라잡히거나, 이건 당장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하물며 인수를 한다 하더라도 이 인수가 갑자기, 어, 갑자기 뭐 인텔이 점유율이 갑자기 오르거나 뭐 삼성전자 이 위를 갑자기 뺏거나 TSMC가 갑자기 점유율이 줄어들거나 이건 아니죠.
이거는 일단 규모나 그동안 쌓았던 초격차 기술이나 이러한 노하우, 이거는 뚜껑을 까보면 어, 서서히 나타나는 거지 바로 어, 이 바닥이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이러한 언론 보도, 어, 삼성전자가 뭐 대형 악재가 터졌느니 뭐 업계들이 뭐 초긴장, 초긴장은 맞는 것 같아요. 그 초긴장은 뭐 TSMC가 초긴장이겠죠. 어, 삼성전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어, 시스템 반도체 일 위를 하겠다는 그 목표는 변함이 없겠죠. 잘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미지 센서 에이피 그리고 파운드리 열심히 투자하고 있고 열심히 기술 개발하고 있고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메모리에서 어, 열심히 더 하고 있는 거죠. 자, 메모리에 대한 업황, 그리고 메모리에 대한 어, 향후 매출, 그리고 증가세. 자, 이 분야만 열심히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잘 해나갑니다. 뭐 하물며 향후 이, 삼 년 뒤에 이 메모리 전체, 세계 전체 메모리 반도체 음, 시장 역시 상당히 커질 거고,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도 어, 일 년 매출, 어, 매출이 지금껏 이백조대에 어, 어떻게 보면 갇혀 있겠지만, 어, 전체 규모로 보면 아마 제 생각에는 내년쯤이 아마 삼성전자 역대급 매출 삼백조가 아마 넘어가지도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래도 전반적으로 생각해보면 여러분, 파운드리 시장이라는 건 일단 절대 강자 어, TSMC 빼놓고 삼성전자 초미세 공정에서 어느 정도 따라잡느냐, 그리고 어, 거대 팹리스로부터 어느 정도의 수주를 받고 점유율을 어, 많이도 아닙니다. 한 이십 퍼센트대 초반까지도 올리더라도 삼성전자는 상당히 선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믿는 건 삼성전자 자체 시스템 엘에스아이에서 자체적으로 어, 계속해서 규모를 넓혀 나간다면 어, 삼성전자는 그래도 어, 인텔보다 더 나은 게 자체 세트 사업부터 시작해서 자체 스마트폰, 음, 자체적으로 어, 반도체가 들어갈 분야가 많습니다. 오히려 공급이 딸려서 어, 세트 사업이 어느 정도 어, 위태로운 경우는 있을 수 있겠으나, 음, 일단 삼성전자는 종합 반도체이자 그리고 가전까지도 어, 두루 섭렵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오히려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기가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자체 파운드리 만들고 어, 자체적으로 이 세트 사업에 대해서 어, 세계 시장 거의 뭐 확실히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게 많죠. 어, 가전뿐, 가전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역시도 아직까지는 부동 일 위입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 뭐 스마트폰과 관련해서 영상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삼성전자는 음, 그래도 유리합니다. 어, 단지 하나만 가지고 있는 TSMC의 파운드리, 그리고 인텔 씨피유 언제 뺏길지 모르는 위태위태하죠. 음, 자기의 밥그릇도 제대로 못 챙기면서 어, 파운드리 어, 독보적인 일, 이 위가 있는데 어, 지금 뭘 믿고 어, 뛰어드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접었다가 어, 다시 하는 어, 무리수인지 어, 그거는 결과적으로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여러가지 악재가 음, 악재다 아니다 이 얘기가 나오는 건 어, 곧 삼성전자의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일단 어, 뭐 인텔이 뭐 글로벌 파운드리를 인수를 한다, 이것도 어, 어떻게 보면 실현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안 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는 전문가들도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히 제가 그 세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뭐, 어, 에이엠디는 당초 그, 음, 아, 글로벌 파운드리는 에이엠디와 한솥밥이었죠. 이천팔 년도인가? 어, 그때 에이엠디가 그 설계에 집중하기 위해서 파운드리를 따로 떨어져 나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인수를 한다 하더라도 인텔이 에이엠디가 껄끄러운 거죠. 어, 자기의 설계도를, 어, 글로벌 파운드리에 주기도 그렇고, 어, 아무튼 여러 가지가 복잡해요. 아, 자, 거기에 대한 거는, 어, 저도 계속해서 파고들면, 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일단 그건 다음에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다시 얘기 드리고, 일단 오늘 전반적으로 저희 뇌피셜이 상당히 많았는데 일단 이게, 어, 제대로 될지 안 될지는 저는 제대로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설령 된다 하더라도, 어, 당분간 이 파운드리 업계의, 어, 대지각 변동이 어떻게 보면 벌써 시장은 알고 있습니다. 상광체제로 갈 거라는 것. 그리고 결국에는 초미세 공정에서, 어, 판가름이 날 거고, 결국에는 규모의 싸움이고, 그 규모의 싸움에는 삼성전자, TSMC 결코 뒤지지 않죠. 오히려 인텔이 더 무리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 어, 오후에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어, 제가 스마트폰과 관련해서 여러분하고 다시 한번 또 찾아뵙고, 일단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